안녕하세요, 외눈박이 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제 예약도 안 하고 어제 그냥 그 입고 예정이라고 해서 어, 이번 달 중순쯤에 배송된다 그래서 뭐 그러면 한번 질러보지 하고 이제 주문을 했는데 오늘 왔어요. 예. 자, 한간에 그 뭐 저도 이제 씨씨에스 제품은 이제 마징가 제로를 갖고 있는데 그 이제 뭐 그 외에 뭐 진게타도 나오고 블랙게타도 나오고 많이 나왔죠. 근데 저는 이제 게타 로봇을 잘 몰라서 어 일단 마징가 제로를 갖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마징카이저가, 아, 그레이트 마징카이저가 그래 나온다고 해서 어 이제 리뷰를 봤는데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와, 저분들 리뷰하는 대로만 나오면 좋겠다 생각해서 한번 어제 주문을 했는데 오늘 왔습니다. 네, 그리고 박스가 좀 찌그러져 있는데 제가 언박싱은 하려는 건 아니고요. 제품을 보여드리려고. 박스가 좀 찌그러져서 안에 그 artwork, artwork가 있는 그 약간 두꺼운 종이가 좀 찌그러졌어요. 이제 그거 빼고는 완전히 양품을 받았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짜잔. 자, CCS 토이즈의 그레이트 마징카이저입니다. 어, 일단은 그 스탠드 없이도 이렇게 균형을 잘 맞추면 자립은 잘 되고요. 그리고 스크랜더도 엄청 두껍고 입체적입니다. 그리고 리파인도 상당히 잘 돼 있고 디자인 자체가 어, 저희 큰아들이 보더니 와, 아빠 이거는 로보트보다 어, 뒤에 날개 이거 스크랜더가 더 멋있었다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만큼 상당히 멋집니다. 예, 리파인도 잘 돼 있고 디자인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이제 많은 유명한 그 리뷰어들이 리뷰했듯이 연동 기믹도 상당히 훌륭하고 그 다음에 연결도 그 스크랜더를 고정하는 연결고리도 굉장히 튼튼합니다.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관절이 정말 짱짱합니다. 관절이 정말 짱짱하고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이렇게 해서 균형을 좀 맞춰서 자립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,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, 이 녀석도 좀 발 뒤꿈치를 좀 뒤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세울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. 이동이라기보다는 요 부분, 요 부분이 좀 더 커서 여기까지 좀 이렇게 튀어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. 조금만 더, 여기서 살짝만 더 그랬으면 어, 종아리 좀 볼록한 데까지 그랬으면 좀 더 튼튼한 자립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거죠. 스탠드 없이도. 일단은 뭐 그런 부분을 다 제외하고 하고서라도 조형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네. 뭐 가동률이야 뭐 다 그 리뷰어들이 유명하신 분들 해줬고요. 일단은 네, 엘이디도 상당히 멋지게 들어오고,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서서히 이제 물결치듯이 점등되죠. 네, 보이시죠? 네, 이런 식으로 되고, 일단은 뭐 도색도 상당히 정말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, 네, 먹선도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죠. 네, 정말 이번에 들어온 거는 검수가 잘 돼서 어, 그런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박스 찌그러지는 거야. 솔직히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, 했지만 저거 찌그러지는 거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. 예, 이게 사람이 하, 하다 보니까 뭐 택배회사에서 찌그러질 수도 있는 거고, 여러 박스 들어오다가 이제 항상 모서리에 있는 애들은 저런 현상이 나오거든요. 예, 근데 저는 이제 저런 뭐 그림 뭐 아니면 박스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를 두는 사람이 아니고 본체만 멀쩡하면 돼, 본체만 멋있으면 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경 안, 쓰-, 안 씁니다. 일단 본체가 너무 멋있어서, 네, 어제 그 스카이 스튜디오의 어, 마징카이저에 이어서 오늘 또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를 이렇게 연달아 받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, 와, 진짜 이거는 음, 존재감 하나만큼은 정말 역대급인 것 같아요. 정말 멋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예약을 하고선 기다릴까 하다가 그냥 뭐, 아, 들어오면 사지 하고 샀는데, 어, 이제 양품이, 네, 걸렸네요. 네, 당첨됐네요. 그리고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그리고 한국 특전으로 나온 그 아크릴 명판 있잖아요. 그것도 들어가 있고, 예약 안 했는데도 아마 이번에 그 판매점에서 일 차 물량으로 해서 상당히 많이 확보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, 음, 주문을 늦게 주문을 해도 그 특전 들어가 있는 그 아크릴, 음, 그거를 이제 들어있는 거를 제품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저야 무조건 감사하죠. 네. 근데 진짜 이 날개 스크랜더는 무광이거든요. 무광인데 상당히 고급진 그 무광이고요. 네. 본체는 반광이죠. 딱 보시다시피 네, 반광인데 이게 빛을 받으면 어, 정말 그 리뷰어 중에 유명하신 분이 말한 것처럼 이게 다른 컬러로 보일 정도로 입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씨씨에스 토이즈에서 아마 굉장히 진화된 자기네들의 노하우를 한번 여기에 집대성을 한 것 같아요. 그 많은 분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난 씨씨에스 토이즈에서 마징카이저 나오면 ccs toys 거를 살 거다라는 분들도 계시고, 왜 이제 씨씨에스 토이즈에서 왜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를 했냐 뭐 얘기도 있는데, 분명 이제 이번에 스카이 스튜디오에서도 마징카이저가 나오고 내년에 또 블리츠웨이에서 나오니까 그거를 피해서 그레이트 마징가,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를 한 게 아닌가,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과 같이. 왜냐하면 물론 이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공급이 많으면 행복하지만, 또 이렇게 판매자 입장에서는, 개발, 개발자와 판매자 입장에서는 경쟁률이 치열하면 솔직히 그것만큼 괴로운 건 없거든요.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씨씨에스 토이즈가 어 그래 여러분들은 마징카이저 가세요. 저는 그레이트 마징카이저 갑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없는 길을 하나 뚫은 거죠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제품은 어, 정말 역작인 것 같아요. 역작으로 나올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CCS 토이즈에서 또 새로운 모델들을 계속 개발을 하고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어, 그 목업도 또 떴, 떴더라고요. 근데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, 뭐 제가 이제 그쪽 잘 몰라서 그냥 감상만 하고 있는데, 일단 이런 마신 삼형제는 언제나 thank you죠. 네, 발매를 해주면. 만약에 저는 이제 CCS 토이즈에서 마징 카이저도 나오면 그것도, 그것도 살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블리츠웨이도 이제 나오는 거 봐서, 물론 내년 이야기니까 보스브로타고 그것도 좀 이렇게 쌈짓돈을 모아서 구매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 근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 무광 마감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. 네. 그 리파인도 정말 잘 돼 있고, 네, 이렇게 근접으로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리고 얼굴도 뭐 호불호가 조금 나뉘기는 한다고 했었는데 직접 보니까 꼭 그렇게 길지도 않고 잘생겼어요. 네, 잘생겼습니다. 저희, 저 제가 갖고 있는 그 초원 시리즈랑 비교를 해도 뭐, 뭐 물론 얼굴은 다르죠. 카이저 얼굴과 일반 뭐 그레이트 마징가 다른 거니까. 근데 잘생겼어요, 얼굴. 네. 나중에 제가 여기 위에 있는 그 녀석들도 소개를 해드릴 텐데 잘생겼습니다. <clears throat> 말, <clears throat> 말이 좀 이상하게 나. 잘생겼습니다. 목이 메이네. 그리고 그런 배 복부 부분 이런 데 되게 잘 나왔고, 네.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다 해서 뭐 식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에, 저 같은 사람도 있어야 좀 괜찮은 거 아니, 재밌잖아요. 그쵸? 그분들이 안 보여주는 그런 부분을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보여주고, 이런 부분들 이제 발도 꺾이고, 예, 접지력도 괜찮아요. 네, 네, 제가 말한 아쉬움은 조금 더, 예, 발이 좀 컸으면 좋겠다는 거죠. 예. 이게 무게를 지탱하는 애들은 무조건 발이 커야 됩니다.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색깔 진짜 멋지죠. 이게 정말 빛을 받으면 다른 컬러로 보이는 게 정말 이번에 CCS 토이즈에서 이건 정말 디자인의 승리입니다. 이거는 정말 디자인 잘하셨어요. 누가 하신지 모르겠지만 그 디자이너 팀들에게 정말 감사, 예, 감사드리고 경의를 표합니다. 팔도 멋있고 다 괜찮. 이거 진짜 역작입니다. 역작 여러분. 그래서 한번 어, 마진 기존에 기존의 마징가, 그레이트 마징가, 그랜다이저가 너무 올드하다고 느끼셨으면 지금 이렇게 리파인된 그 말 그대로 카이저 모델들, 마징 카이저, 그레이트 마징 카이저, 그다음 마징가 제로, 예, 한번 어, 금액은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합니다. 예, 몇 달 좀 이렇게 한 두어 달 힘들면 되잖아요. 학생분들은 조금 더 힘들면 되고.
아니면 아버지 저 그레이트 마징카이저 사게 용돈 좀 주세요 그러면은 그게 뭐냐 그러면 아버지 세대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오, 이거 내 것도 하나 사, 내 것도 하나 사다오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꿈 같은 이야기지만. 네, 그래서 오늘은 말이 좀 길었는데 너무 좋아서 말이 좀 길어졌어요. 그래서 CCS Toys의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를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여러분 항상 즐겁게 봐주시, 봐주시고, 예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